아이고, 좋은 썰 좋아요.
좋은가 보네.
음, 좋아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진짜 어떻게 가만히 있냐? 어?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?
제발 목욕 좀 시켜줘요.
물을 좋아하는구만, 애기가.
엄청 좋아해요. 아이고.
얘가 물을 좋아해요.
안 나오게.
음. 안 돼.
아?
바람에.
좋아. 자.
아, 로션 빨리 발라야 되니까.
음.
잠깐 누웠다가. 어.
다 했어 벌써?
음.
물에서 눈싸고 빼기만 했어?
어이구, 때를 엄청 밀었어요. 여기 와서 한번 때 좀 봐봐요.
아, 뭐 세제 같은 건 아예 안 쓰남?
썼죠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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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신났어. 시야, 또 시야 하면 큰일 나요.
그리고 큰일 납니다. 짜자자자자자자.
애기가 목욕하면 시원해서 그런지.
짜자자자.
다다 급해. 킁킁.
어떤 거 눌러야 돼?
킁킁, 킁킁. 어, 추워, 추워.
짜자자자자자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세제 있는데.
완성! 잘못했나요? 되지 않았나요?
아, 맞아요, 맞아요. 하다 말아가지고요.
응?
아, 그러면 머리가 자꾸 물어 먹어.
응? 뚱뚱. <laughs> 때가 왕건이가 엄청 나왔죠. 겨드랑이에서. 아빠가 전에 겨드랑이를 안 닦아줬어요. 으쌰.
아이, 개운하다.
뽕뽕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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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지 났어. 완성!